안녕하세요. 저는 이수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신이엘입니다. 오늘 해볼 먹방은요.
음,
호떡을 먹는 거랑 아이스티랑
호빵!
호빵을 먹, 먹방을 해볼게요.
호빵, 호빵을 먹어볼게요.
네.
먹방을 해볼게요.
네. 저는 너희들이 차려준 이 음식을 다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팝콘과 호빵과 아이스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저도 먹어볼게요.
먹어봐요. 이게 진짜 맛있네요. 저도 우리가 배고파서 엄청 많이 먹어요.
우리 먹고 밖에 나가서 눈썰매 타볼까요?
예! 음,
이엘이는 싫어요?
네, 왜냐하면 떨어질 것 같아요.
안, 어, 안 떨어져.
아, 눈썰매 타면 떨어질 것 같아? 그거 이렇게 딱 잡고 타는 건데? 아, 이엘이는 조금 무서운가 보다. 그러면 나중에 이따가 밖에 나가가지고 수연이만 타.
아니, 안 싫어.
음, 오빠들 올 거야.
아, 나는 이애리랑 같이 가고 싶어.
이엘이는 보다가 타고 싶으면 타면 되잖아. 수연이가 먼저 타보고. 그치?
근데 나는 밖에 나가고 싶은데
응.
수현이가 먼저 타고 내가 다음에 탈 거야.
그래, 그래.
알겠다.
어. 그럼 맛있게 먹고 우리 나가보자.
아,
또,
나는 스테이크를 먹도록 할게요.
아 뭐가 놀고야지. 아 그거 스테이크 아니에요. 저거 스테이크예요. 소스 뿌려져 있는 거예요.
아, 아, 이게 스테이크예요?
네.
알았어요.
우리가 뽀개줄게요.
저도 먹어볼게요.
이게 스테이크고, 이건, 아, 이건 스테이크고,
이게 스테이크고.
근데 잘라서 먹어야 됩니다.
이건 샐러드고, 이건 샐러드고,
알았어요, 알았어요. 응. 저도 맛있게 먹을게요.
이건 다 샐러드.
음, 진짜 맛있게 먹네요.
얘라, 이거 먹어봐. 어이.
어. 음, 맛있다.
야, 이거 먹어봐. 달콤한 거.
아이스티는 정말 맛있어요.
아이스 맛있어요?
호탕을 찢어 먹으면 아주 맛있어요.
네.
맞아요.
그렇군요. 이모는 이렇게 앙 해서 먹는데 너네는 찢어 먹구나.
네, 저희들은 입이 크지 않습니다.
아, 네. <laughs> 귀여워요. 이거 얘랑 수연이 거기 유튜브에 영상 올려도 돼? 이엘이랑 같이 찍은 거? 진짜? 알았어. 우리 현남매 TV에다가 올릴게.
아, 아, 아.
응? 거기다 올려놓으면 수연이가 이엘이 보고 싶을 때마다 보라고.
네.
<laughs>
그럼 얘 나 모르겠네.
응.
아, 아, 아. 그럼 다음에 우리 놀러 갈래?
그래.
뭐?
우리, 우리 2월 달에 롯데월드 갈 거야.
롯데.
알았지? 근데, 쉿, 비밀이야. 오빠들은 모른대. 수현이 오빠는 몰라.
나는 너희들 오빠 몰라.
아, 근데, 아, 우리가 밖에 안녕했다.
아까 안녕했지? 태권도 잘 갔다 와 했던 그 오빠들.
그 오빠들이 우리야.
이리 너 그때 주연이 오빠는 알잖아. 할로윈 파티 때 같이 했었잖아.
응.
맞지?
신혁
승희 오빠는 못 봤나?
응.
그 실 끝난 거?
응, 크큰 오빠.
아, 그, 음, 머리 짧으니?
응. <laughs> 우리 이거 먹고 그럼 밖에 나갈 거야?
얘 아니 하지 말고 오빠라고 해.
응.
이름이 승우 오빠야, 승우 오빠.
자, 맛은 어떤가요? 알려주세요.
달콤하고 맛있어.
달콤하고 맛있어요.
달콤하고 맛있어요?
다음에 아이스티 잘해요.
네. 아이스티도 맛있을 것 같아요.
완전 맛있네요.
이번에는 팝콘 한번 먹어보세요. 자, 소리를 들려주세요. 아, 좋아요. 자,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팝콘이랑 아이스티랑 호빵을 한번 드셔보세요.
근데 옆에서 다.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 친구들의 입장입니다.
자, 근데 이제 마무리할 때 인사는 어떻게 할 거야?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자, 저의 영상을 어, 찾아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도 꼭 빠지지 말아주세요.
안녕하세요. 알람 끈.
그럼 안녕!
안녕. 안녕.
<laughs> 와, 잘한다. 좋아. 오케이. 여기 한번 보, 보고 사진 찰칵.
맛있어.
안녕.
구독과 꾹꾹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하나만 구독해주세요.